안녕하세요. 저희는 기업경영학과 십구학번 이유진입니다.
최유진? 그 어떤 진로를 가지던 간에 그 경영이라는 틀을 벗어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아마 그걸 때문에 선택한 것 같아요.
이론과 실무를 종합적으로 배우다 보니까 실제로 제가 회사에 취업을 할 때 효율적이라고 생각했고 어, 또 어떤 부서를 가도 적응을 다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는 그렇게 해서 선택했어요. 회사를 운영할 때 필요한 모든 것을 경영자의 관점으로 어, 어떻게 효율적으로 운영을 할지 그런 거를 배우는 것 같아요.
예.
비즈니스 마인드.
예.
저희 학과의 비전은 어, 역량 있는 기업가, 역량 있는 경영자 양성이고요.
도전과 주인정신, 그리고 배려와 협력이 있습니다. 그럼 일단 경험을 쌓잖아요. 그 경험 쌓은 걸로 제가 뭐 원하는 금융 쪽 은행이나 그런 쪽으로 한번 시험 볼 계획입니다. 근데 요즘 은행에서 하는 게 정말 많아요. 뭐 보험이든 뭐 설계 그런 거 다 해주는데 다 포함해서 한번 도전해 볼 생각입니다.
저는 살짝 회계 쪽에 관심이 있어가지고 어, 기업의 회계팀으로 들어가고 싶어요. 근데 정말 많은 노력이 필요하겠지만 열심히 자격증 따고 꼭 들어가겠습니다. 저 수학 잘해요. 네, 빨라요. 저희 학과는 이제 모의 주식 투자 동아리, 그리고 차, 취창업 동아리인 에스씨지, 어, 통계 동아리인 알통, 어, 자격증 동아리인 에이스, 그리고 창업 동아리인 파인텐즈, 그 밖에도 여러 체육활동 동아리로 정말 다양하고요. 이제 학과에서 적극적인 지원과 도움을 주셔서 이제 우리가 사회생활에 필요한 실전 경험을 많이 쌓을 수 있도록 어, 운영되고 있어요.
저 그 주식 동아리 친구랑 같이 했는데 모남이 볼펜을 받았어요.
축하해.
<laughs> 아, 그 교수님이요? 저 잠시만요. 잘 안 보이는데요? 아, 네. 저, 아, 네. 김훈 교수님 좋아합니다. <laughs>
저는 저희 담당 교수인 곽지영 교수님 정말 사랑해요. 진짜 저희 중고등학교 때 담임 선생님처럼 정말 잘 챙겨주세요. 네, 담임 선생님 같아요, 중고등학교.
네, 진짜 약간 가끔 보면 엄마 같아요.
맞아요.
<laughs> 아, 진짜.
아, 없죠. 없어요.
네, 없습니다. 아, 주, 그 경영이라고.
해가지고 약간 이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 어렵다는 생각을 다 교수님들이 깨줘요. 아니요.
길을 가다가 무슨 학과세요? 이렇게 보면은 어, 저 경영학과예요 이러면 오 막 이러는데 저는 그냥 멍청한 감자예요. 네, 정말 재밌어요. 좋아요. 너무 재밌지 않아요? 너무 재밌지 않아요?
와, 진짜. 갑지훈 교수님.
노래 없어!
김훈 교수님.
김은 교수님. 죄송해요. 김은 교수님. 정말 많은 도움 됐어요. 항상 레포트 과제 내주셔서. 소리 없는 아우성?
여기에
저희 학과는 정말 교수님의 보살, 따뜻한 보살핌을 정말 잘 바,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어, 물론 다른 학과에서도 있으면 안 되고 어, 없겠지만 무서운 선배? 꼰대? 선배? 어, 그런 선배? 없어요. 왜냐면 제가 일기거든요.
어?
<laughs> 없어요.
그 축제는 좀 작게 시행이 되는데 그 그래도 그만큼 좀 완전 완벽하게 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저희 학과도 이번에 다른 학과처럼 멋있는 깃발도 만들고 엄청 긴 깃발 만들 생각이에요. 준비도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저희 학과가 신설학과라서 저번에 없었거든요.
어, 다른 학교는 다 깃발 이따만 걸로 쓰는데 우리만 깃발 없고 그래서
깃발도 진짜 심하고 깃발 진짜 뿔뿔뿔 이렇게.
아쉬운 부분이라기보단 굳이 꼽자면 그 체육대회 때 깃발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깃발이 있는 게 얼마나 좋은지 알아요?
굳이 굳이 뽑자면은 강의실이 조금밖에 없는 거. 근데 그래도 이제 많이 생길 거니까 그렇게 아쉬운 점은 없어요.
가끔 가다 보면은 내가 하는 게 맞나 싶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고민하지 말고 주변 친구나 교수님한테 한번 상담해 보시면은 생각보다 일이 쉽게 해결됩니다.
맞아요. 좋은 교수님들과 좋은 동기들 많으니까 정말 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많은 경험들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일 학년 때 놀으라는 말 믿지 마세요. 학점 챙겨야 합니다. 정말 챙겨야 돼요.
네, 챙겨야 돼요.
예!
세명대학교.
기업경영학과.
화이팅!